안녕하십니까, 최성결TV 최성결입니다. 오늘은 의지 히어로를 한번 해볼 거예요. 두 번째 파기! 세 번째 파기. 아, 살려줘! 두 번째 파기. 지금 의지 히어로를 해가지고, 아, 세 번째 파기. 오크입니다. 밀어버리세요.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떨어졌습니다. 보물상자에서 무기 뽑기. 자, 오크를 모두 처치하래요. 여러분, 잘하셨어요. 아니, 잘하셨어요. 어, 뭐야, 보물상자. 온다, 온다, 온다. 공주, 내가 기다리시오. 그 전에 차가. 내 무기를 받아라! 여러분, 저 잘하죠? 무기를 받아라! 하면, 다 무기를 받을 거예요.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들. 의지 히어로를 영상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여러분, 재미있게 봐주세요. 여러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의지 히어로를 한 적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여러분, 의지 히어로를 안 한 적 있으면은 저한테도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다시 구해야 돼요. 여기. 여기는 풍선나라입니다. 우와. 여러분, 다시 해야 됩니다. 아, 여러분, 블러드는 쓰지 않을게요. 여러분, 블러드가 보이면 만약에, 오, 보물상자는 없다. 오케이. 고기 받고. 아, 이게 대체 몇 번째입니까? 해제. 지금 현재 상자. 오. 광고 영상.
여러분들. 자, 이제 다시 의지의 히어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픈! 오, 다람쥐. 아니, 여우? 오, 여우네요. 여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우는 완전 쉽네요. 아, 녹슨 상자를 놓쳤다. 다시. 녹슨 상자. 이제 녹슨 상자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녹슨 상자 이제 못 얻네. 녹슨. 아, 가려고 하는데 안 돼. 그렇지, 오케이.
몇 미터를 끌고 가냐? 지금부터 여덟 번째 음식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제가 특별히 그 집중 트레이닝을 통해 가지고
네, 그늘을 구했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를 구해야 되네요. 매. 매 아시죠, 여러분들? 일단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나이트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건지 잘 알겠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반. 오호. 보물상자. 보물상자.
아, 부활. 일단 종료를 하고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 여러분들.
나이가 좀 있으신 분도 보이고 굉장히 젊어 보이시는 분들도 있고.
자, 다시 의지의 히어로 여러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메리 고향으로 가야죠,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원래는
여기서 다시. 아, 여러분들.
오늘 경기를 통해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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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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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폭탄, 폭탄 좋아.
예,
삼국지에서 전쟁하지 않고 편안하게 농사만 짓고 싶으신가요? 그럼 반드시 파촉을 선택해야 합니다. 파촉을 공격하려면 몇 개 없는 산길을 지나가야 합니다.
광고 영상 하고 난 후에 다시 하겠습니다.
출구를 봉쇄하면 적군이 절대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그럼 편안하게 농사 짓고 자원이 넘치는 풍경만 바라보고 있으면 됩니다. 만약 농부를 꿈꾼다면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전세계 4천만이 선택한 삼국지.
오늘은 매를 구하기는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보세요. 오, 딸기! 오, 딸기 완전 좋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 오늘의 영상은 오늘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다시 광고 영상을 하고 시청하겠습니다.
야, 욕해도 돼요. 반말하는 게 좋아.
그렇지.
왜 이거를 지금
이렇게 하면 되죠, 여러분들.
너희들이 미안하는 근데
그렇지.
서로 영혼을 네가 갖고 있는데 그 영혼을 몰라요. 영혼이 여기 오고 여기가 있으면 얘는 잡아야 되고
드디어 매를 구했습니다. 엘프만 구하면 되죠, 여러분들. 이제 엘프를 구해야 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엘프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엘프가 뭔지 알죠? 여러분, 엘프는 지금 화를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지 마세요.
야,
이번에는 요정을 구하면 됩니다. 여러분, 어떤지 봐주세요. 여러분. 아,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다음은 로블록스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에는 요정을 구해야 됩니다. 다음에는 두 번째 의지의 히어로를 의지를 다음 주에는 뭐를 구할 것은 바로 요정입니다, 여러분. 요정 많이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금요일에 만나요.